양배추는 위에 좋은 채소로 유명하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양배추는 몸 전체에 놀라운 힘을 줍니다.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요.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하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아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해요. 다이어트 식단에도 자주 쓰입니다. 무엇보다 위 점막 보호에 탁월해요. 비타민 U라는 성분 덕분이죠. 위산으로부터 위를 지켜줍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도 있어요. 그럼 양배추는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생으로 먹으면 영양소가 살아있지만 위가 약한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데치거나 찌면 소화에 더 좋습니다. 찔 땐 뚜껑을 덮고 3분 이내로 가열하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어요. 양배추즙도 인기가 많죠. 하지만 첨가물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직접 갈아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양배추 고를 때는 팁이 있어요. 겉잎이 선명하고 속이 단단한 게 좋아요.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오래 갑니다. 반으로 자른 양배추는 밀폐 용기에 넣으세요. 단면이 마르지 않도록 보관해야 해요. 동의보감에도 위에 좋은 채소로 기록됐어요. 독일에선 발효해 사워크라우트로 먹고 서양에선 항암 식단에 빠지지 않아요. 양배추는 흔하지만 알고 보면 정말 귀한 채소예요. 오늘 저녁 반찬에 양배추 한 줌. 그것만으로도 위는 기뻐할 거예요. 몸을 위한 작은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발효 양배추 사워크라우트 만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소개란을 확인해보세요. 쉽고 간단한 레시피도 함께 준비했어요.